정유진이 열여덟 살의 나이에 드디어 오랜 노력 끝에 꿈에 그리던 집을 손에 넣었다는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팬들은 정유진이 이룬 성과를 축하하며 꽃과 메시지를 보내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번 성취는 그간 정유진이 보여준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의 결과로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성취를 진심으로 축하하고 있습니다. 정유진의 새로운 집은 서울의 비싼 동네에 위치해 있어 그녀가 이룬 성과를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집은 단순한 거주지를 넘어 그간의 힘든 시간을 지나오며 쌓아온 그녀의 꿈과 목표를 상징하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정유진은 자신의 집에 부모님, 여동생 그리고 할머니를 모시고 함께 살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정유진은 저는 오늘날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가족의 사랑과 팬들의 응원 덕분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있었기에 오늘 제가 이렇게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라고 감동적인 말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말처럼 그녀의 성공 뒤에는 항상 가족과 팬들의 끊임없는 응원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정유진은 어린 나이에 비해 이미 많은 성취를 이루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성장과 더 큰 꿈을 기대하는 팬들의 응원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집 구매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그녀가 더 많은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팬들은 계속해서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정유진의 성공은 단지 집을 구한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오랜 시간 동안의 노력과 끊임없는 도전의 결과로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가수로서의 꿈을 키워왔으며 수많은 연습과 무대 경험을 통해 한 걸음씩 성장해왔습니다. 어려운 순간들도 많았지만 그녀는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해왔습니다. 정유진은 자주 꿈은 이루어진다 는 말을 자랑스럽게 입에 담곤 합니다. 그 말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자신이 직접 체험한 진리이기 때문에 더욱 값지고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지난 몇 년 동안 가수로서 수많은 무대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고 그 과정에서 얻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그녀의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정유진은 더욱 자신감을 얻었고 오늘날처럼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녀의 새로운 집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장은 또 다른 도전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집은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 그녀가 꿈꾸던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정유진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녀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매력으로 더욱 많은 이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또한 정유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해 자주 소셜 미디어를 통해 소식을 전하고 팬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활동을 펼칩니다. 팬들은 정유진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는지에 대해 매우 소중하게 여기며 그녀의 여정에 함께할 수 있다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정유진의 이번 성취는 단순히 개인적인 기쁨에 그치지 않고 그녀를 응원해온 모든 이들과 함께 나누는 기쁨입니다. 그녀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팬들은 계속해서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정유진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고 이제 막 새로운 챕터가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여정을 지켜보며 언제나 그녀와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녀의 꿈은 하나하나 이루어졌고 앞으로 더 많은 꿈을 향해 나아갈 정유진의 미래는 그 누구보다도 빛날 것입니다. 열여덟 살의 나이에 이미 큰 성취를 이룬 그녀에게 앞으로 펼쳐질 시간들이 더욱 기대됩니다. 정유진은 이미 우리의 마음속에서 진정한 스타로 자리 잡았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이야기로 계속해서 전해질 것입니다.